패밀리카나 뭐 일적으로 사용을 하는 차량이라고 하더라도 기왕이면 예쁜 게 좋잖아요. <laughs> 이것저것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완벽해요.
With every thrilling pulse, the rhythm grows. In the magic of the night, everything flows. Echoes of courage ring, hope never fades. With every chord we sing, dreams are made. The build-up sweeps us in, a sense will soar. Through the violin spin, we claim evermore. We're the stars lighting up the way, building up from night till day. With courage we will break the chains in the spotlight, no fear remains. We're the stars lighting up the way, building up from night till day. With courage we will break the chains in the spotlight, no fear remains.
카니발이 뭐, 뭐 자주 올라오는 편은 아닌데, 야, 제가 오죽하면은 소개를 <laughs> 적극적으로 하고 있나. 맞습니다. 이 차량 제가 적극 적극 추천합니다.
With courage in each
자, 이십 년 구월에 정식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십일 년식 카니발 사 세대로 준비했습니다. 오, 등급 좋아요. 최고 윗등급입니다. 시그니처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 네, 유정은 연비 좋은 디젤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완벽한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이고요. 너무 컨디션이 상당히 우수한 차량입니다. 자, 베이지와 브라운의 혼합 상태, 베이지 투톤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 너무 예쁜 실내감 확인이 되고 있고, 자, 위쪽으로 보시면 짜잔, 듀얼 선루프까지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제가 이제 오늘도 시동 소리 한번 디테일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러운 소리가 자, 여기 실내 내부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자, 바로 알려드릴게요. 킬로수까지도 완벽합니다. 실주행거리 육만 사천오백팔십이 킬로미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이내 성능 보증해 드립니다. 편안하게 건강하게 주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자, 너무너무 예쁜 실내 컬러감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시기에 상당히 좋은 컬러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왕이면 아이들도 태우고 가족이 타는데 어두운 색상은 좀 그렇잖아요. <laughs> 자, 우선은 보닛 컨디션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깨끗한 화이트 바디 카니발 사 세대 오랜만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관리가 정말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차량이라 자, 흠잡을 곳이 뭐 한번 눈 크게 뜨고 발견되는 곳이 있는지 오늘도 디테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깨끗해요. 보닛 컨디션 상당히 우수하고 좋은 모습. 자, 전면으로 기아의 엠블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으로 내려옵니다. 자, 몰딩들 어우 좋죠. 깔끔하게 변색 없이 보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 반대편 쪽으로 램프들까지도 어우 엄청 눈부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전면으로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 그릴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예쁘게 잘 보존되어 있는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휘발유가 아니잖아요. 디젤 차량이잖아요. 요렇게 소리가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자, 디젤 차량의 이 소리가 아니에요. <laughs> 디젤의 유종치고는 굉장히 깨끗한 소리로 확인이 되고 있다라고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트 바디 어우, 너무 깨끗하게 보존 잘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우수한 모습이고요. 하단에 몰딩까지도 깨끗하죠. 자, 손색이 없습니다. 자, 밖에 나가서 도로에서 봤을 때 아우 차가 지저분하네, 절대 그런 말 들을 일 없는 완벽한 컨디션으로 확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은 또 옵션까지 완벽하지 않습니까? 자, 스타일 옵션이 확인되는 차량이라서 엘이디 라이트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시등 상태까지 완벽하고 좋아요. 이 전면부를 저는 상당히 예쁘게 잘 만들어 놨다고 생각하거든요. 스포티한 느낌도 나긴 하지만 자, 고급스러운 세련된 감을 많이 많이 품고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사 세대가 유별나게 인기가 상당히 높지 않았습니까? 자, 아직도 높은 인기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바로 사이드 미러 살펴봅니다. 정말 깨끗하죠? 지시등 상태 완벽하고요. 별거 없고요. 유리창 전면으로 측후방감 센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어, 필러 쪽도 너무 예쁘네요. 보존 잘 되어 있고요. 자, 썬팅 부분까지도 어, 요만한 미세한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C필러 쪽으로 이어져 있는 모든 부분들 진짜 깨끗하게 잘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성능 점검 부상으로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신차 출고 때 자기 자신의 본연의 바디를 품고 있는 차량인데 야, 너무 예뻐요. 관리를 이렇게 그 화이트의 깨끗함이 정말 딱 알 수 있게끔 돋보이고 있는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하단으로 사이드 실 몰딩까지도 아유 너무 우수합니다. 자, 플라스틱 부분도 큰 별다른 게 없고 이렇게 깨끗하게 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완벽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자, 카니발 사 세대 킬로수도 완벽하고 연식도 완벽하고 옵션까지도 완벽하고, 자, 구인승입니다. 인기가 제일 높은 인승이 바로 구인승이죠. 여건에 따라서 버스 전용 차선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카니발의 <laughs> 무궁무진한 매력입니다. <laughs> 아, 그 장점은 정말 어, 완벽하다고밖에 저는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비싸요, 버스 전용 차선. 자, 하지만 이 차량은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 자, 그리고 바로 타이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쭉 타고 내려오는데 어우, 굉장히 깨끗하네요. 스크래치 크게 발견되지 않고 완벽하고 좋습니다. 자, 타이어 컨티넨탈로 확인되고 있고 사이즈 십구 인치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반 살짝 넘게 사용이 된 것 같아요. 아직 교체하시기에는 아까워요. 추후에 나중에 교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바로 일열석 실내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조금 더 시트 컨디션 디테일하게 살펴볼게요. 자, 밝은 베이지는 아니고요. 그렇다고 어두운 초코 브라운도 아닙니다. 그 중간에 톤으로 확인을 하시면 되는 베이지, 브라운, 뭐 표현을 하기가 좀 어중뛰긴 해요. 그런데 정말 색감이 너무나도 예쁜 색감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투톤이잖아요. 자, 브라운과 베이지의 혼합으로 이렇게 화사하고 예쁜 컨디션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이 정도면 깨끗하죠. 깔끔하게 확인 잘 되고 있고요. 자, 트림 쪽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림 쪽도 역시 투톤 컬러는 질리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예쁜 색감과 컨디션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제가 이제 바로 실내 내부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자, 덩치가 너무 크다 보니까 조금 관리가 안 된 차량들은 뭐 어찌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 차량 너무나도 좋은 조건과 옵션, 킬로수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바로 살펴봅니다. 핸들부터 봅니다. 어우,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색감이죠. 자, 핸들 전면으로 스크래치 발견되지 않고요. 핸들의 좌측으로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확인되고 있습니다. 대형 세단보다 카니발 같은 차종이 스마트 크루즈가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도 예쁘고 멋있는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의 좌측으로는 램프 조절과 차선 이탈, 케이씨에스, 각종 홀드 버튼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차선 이탈 버튼 누르면은요, 어우, 클러스터가 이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바로 짜잔 대시보드 상태 살펴봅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발견되지 않기 때문에 기분 좋은 운행이 가능한 너무 예쁜 차량 함께 보고 있습니다. 하단으로 rear hood folding 확인되고 있고요. 어우, 깨끗해요. 이 정도면은 너무너무 예쁘게 보존 잘해주신 모습이죠. 자, 그리고 자, 일체형의 전자식 계기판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멋있어요. 상당히 멋있고 클러스터도 굉장히 선명하고 스크래치 없이 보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side view 좌측의 모습 너무 예쁘죠? 우측의 모습까지도 깔끔하고 선명한 모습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side view 확인되고 있고요. 자, 바로 스크린 확인하도록 합니다. 자, 후방의 모습입니다. around view와 함께 자, 양측방까지. 우와, 너무너무 깨끗해요. 상당히 깨끗하죠? 우수한 화질력이 확인되고 있고요. 전방의 모습입니다. 어우, 전방 카메라도 좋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제 마음에 쏙 듭니다. 자, 그리고 하단으로 자, 버튼들 이렇게 하이 글로시 상태 예쁘죠? 자, 반짝반짝거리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바람 세기, 어, 너무 시원합니다. 행복합니다. <laughs> 매우 좋아요. 냉매감도 우수하고요. 모든 각종 버튼들 자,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 수납 공간 예쁜 모습. 짜잔, 덮개 덮었을 때 너무 깨끗하죠? 예쁜 모습으로 잘 확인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기어 노브 확인합니다. 기어 노브도 뭐 별다른 사항은 캐치되지 않네요. 하단으로 드라이브 모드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세 가지 모드 확인되고 있고, 짜잔, 차키입니다. 차키는 이렇게 전자키로 두 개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 슬라이딩 버튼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컵 홀더 내부도 별다른 사항 없고요. 하단으로 자, 열선 통풍, 열선 통풍 완벽하죠? 깨끗하고요. 핸들 열선과 전후방감 센서, 카메라 view, stop and go 네 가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와, armrest가 너무 예쁘네요. 반해버린 색감, 그렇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문 고장 없이 확인 잘 되고 있고요. 자, 중요한 거, 아, 이거 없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자, 조수석 walk-in 시트입니다. 오, 소리 없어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 반대쪽 트림도 너무 깨끗하죠. 자, 그리고 사운드 크렐 사운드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크렐 사운드도 음질이 짱짱해요. 좋습니다. 자, A pillar부터 위쪽으로 올라오도록 합니다. 자, 위쪽으로도 밝아요. 자, 전면으로 sun visor 쪽, 자, 라이트 버튼 고장 없이 확인되고 있고요. 자, 반대쪽도 sun visor 라이트 버튼, 어우, 고장 없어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 패널 확인되고 있습니다. 헤드 패널, 오, 너무 깨끗해요. 발광 우수하고요. 하이 글로시 상태까지도 깔끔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 패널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 차량은 dual sunroof를 장착을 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자, dual sunroof, 자, 작동 너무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 dual sunroof 작동.
아유, 멋있습니다. 상당히 멋있지 않습니까? 확실히 이 듀얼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다르고요. 썬루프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르고 거의 뭐 개방감의 극대화가 되어 있는 구조를 갖고 있는 차량이다. 옵션을 갖고 있다. 자, 이렇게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트 컬러가 너무 예쁘다 보니까요. 자, 요렇게 예뻐요. 전면으로는 자, 블랙박스 보유하고 있고요. 자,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금액도 준비했고 차량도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바로 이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열석 오토 슬라이딩 확인합니다. 자, 패킹 쪽 전혀 문제 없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 오토 슬라이딩이 좀 문제가 있으면 슬라이딩 관련 모터가 좀 비싸요. 비싸기 때문에 작동 뽀바박거리는 소리는 없는지, 부드럽게 이음 소리가 없이 작동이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뒷 좌석도 분명히 사람이 타셨을 텐데 너무 깔끔하지 않습니까? 깨끗하게 이렇게 확인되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네요. 자, 제가 이제 바로 내부로 들어와서 우선은 내부 안쪽에 버튼, 자, 오토 슬라이딩 확인을 하도록 합니다. 깔끔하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문제 전혀 없어요. 아우, 완벽해요. 좋습니다. 자, 바로바로 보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아까 썬루프, 자, 뒤에 앉으신 분들도 불편함 없이 썬루프 on off 처리하실 수가 있으시고, 자, 요거 후석 알림 버튼이고, 자, 그리고 짜잔, 자, 이백이십 볼트 단자 확인되고 십이 볼트 단자도 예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수납 공간, 오, 너무 깨끗하죠? 아예 안 쓰셨나 봐요. 사용 흔적이 없습니다. 자, 그 반대쪽 트림도 깨끗하죠? 깔끔하고요. 사이드 커튼 수동으로 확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삼 열 쪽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 어우, 너무 깔끔해요. 여기 오히려 카니발의 특징이 이 뒤쪽, 뒷 라인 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탑승을 하는 흔적이 보여야 되는데 이 차량은 어째 없습니다. 희한하네요. C필러 쪽으로도 사이드 커튼 수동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열에서 또 독립적으로 자, 이렇게 온도 공조 제어 가능하고요. 자, 모든 버튼들 이상 없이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트렁크 부분까지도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트 바디의 그 깔끔함이 뒤태에서도 모두 모두 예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자, 위쪽 썬팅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부분, 어, 없어요. 깨끗해요. 깔끔하게 잘 확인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전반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한 차량이면 정말 소개해드리는 사람도 얼마나 뿌듯하고 좋겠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스튜디오 내부잖아요. 이 차량 경유 차량이고 시동을 계속 제가 걸어놓고 있습니다.
근데 실내 내부가 쾌쾌하지가 않습니다. 매연으로 꽉 찬 느낌이 전혀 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아주 적극 적극 많이 많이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제가 바로 아이고 트렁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laughs> 확인돼야죠. 제일 윗등급인데 시그니처인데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도 아, 너무 깨끗하다. 진짜 깔끔하게 너무 잘 타셨네요. 자, 라인들 패킹들까지도 잘 확인되고 있고 뒤쪽 시트들도 마찬가지였긴 한데 요 트렁크 공간도 생각보다 지금 많이 사용이 안 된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좀 포기를 해야 되거든요. 카니발의 특성상 이 뒤쪽 이 열부터 삼 열부터 트렁크 사용까지 이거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해야 되는데 이 차량은 정말 기분 좋게 타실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깨끗하니까요. 많이 안 썼어요. 딱 보면 알잖아요. 자, 그리고 바닥으로 또 코일 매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아우 너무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고, 그리고 옵션도 옵션이기는 한데요. 너무 예뻐요. 실내가 정말 너무너무 예쁜 실내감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Every note on the guitar feels so alive.
자, 이제 제가 바로 트렁크 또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 solo heartbeat so far we strive and thrive.
전동 트렁크로. 아, 완벽하죠?
With every thrilling pulse, the rhythm grows.
정말 너무너무 깨끗하고 예쁜 차량입니다.
In the magic of the night, everything flows.
카니발이 아무리 매물이 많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예쁜 차량 보시기 흔치 않으실걸요.
Echoes of courage ring, hope never fades.
<laughs> 자, 오늘 이 차량의 가격도 정말 좋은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With every chord we sing, dreams are made.
자, 오늘 이 차량의 가격은요.
The build-up sweeps us in, a sense will soar. Through the violin spin, we claim evermore. We're the stars lighting up the way, building up from night till day. With courage we will break the chains in the spotlight, no fear remains. We're the stars lighting up the way, building up from night till day. With courage we will break the chains in the spotlight, no fear remains.